안녕하세요. 안성시청 홍보 담당자 원영석입니다. 오늘은 안성시 정신건강복지센터에 나와 있는데요. 현재 안성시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는 코로나19와 각종 재난으로 인해 정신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을 위해 심리상담 및 지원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상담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와 센터에 대한 소개를 담당자분과의 인터뷰를 통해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담당자분 소개와 함께 안성시 정신건강복지센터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안성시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정신건강증진 사업을 맡고 있는 김보민 사회복지사입니다. 저는 센터 홍보와 행사, 캠페인, 그리고 시민 및 지역사회 정신건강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학생이나 시민분들 대상으로 마음건강 캠페인, 음주 피해 예방 캠페인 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센터는 단국대학교 병원에 위탁 운영되고 있고, 안성 시민분들의 정신건강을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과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혹시 이제 심층적인 전문 상담이 필요한 분들께서는 어떤 식으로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전문적인 심층 상담이 필요한 경우에는 내소 상담을 통해서 센터장님이신 임명호 단국대학교 심리학 교수님과 정신건강의학과 교수님들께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코로나19로 이제 정신적인 피해를 입으신 안성 시민분들께서는 어떤 상담이 필요하실까요?
먼저 코로나19 자가격리자분들을 대상으로 저희 센터에서 전화 상담을 제공하고 있고요. 이후에 대면 상담이 필요할 시에는 자가격리 해제 이후 내소나 방문을 통해 심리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필요시에는 정신의학과 치료 연계 및 치료비 지원을 받으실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코로나19 확진자분들께서는 어떤 식으로 지원을 받고 계신지.
코로나19 확진자분들은 국가 트라우마 센터로 연계되는데요. 좀 더 전문적으로 심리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안성시에 수해 피해가 크게 일어났잖아요. 그런 수해 피해로 정신적 피해를 보신 분들한테는 어떤 식으로 활동을 지원하고 계신지.
네, 저희 안성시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는 수해 지역으로 직접 찾아가 현장에 계시는 수재민분들께 재난 심리 지원을 실시하고 필요 물품을 지원하는 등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지난 8월 초에 있던 죽산면 호우 피해 현장에다가 재난 심리 지원도 하고 병원 치료 연계까지 실시하였습니다.
그러면 요즘에 이제 코로나19로 인해 가지고 사회적 거리두기가 심화되다 보니까 좀 코로나 블루 때문에 우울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우울감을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혹시 있을까요?
맞아요. 최근에 우울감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났는데요. 코로나19 방역도 중요하지만 마음에도 방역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아무런 걱정 없이 놀러 다니기도 하고 모임도 하고 돌아다닐 수 있었는데 코로나19 이후에는 외출 시 마스크를 꼭 써야 하고 코로나19에 감염되진 않을까 불안해하며 다녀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 밖에 나가지 않고 집에만 있게 되어 무기력해지고 우울해질 수가 있는데요. 이런 코로나 블루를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우선 수면과 기상 시간을 규칙적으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택근무와 온라인 수업 등으로 집에만 있게 되면 늦잠을 잔다던가 밤에 늦게 잘 수가 있는데요. 주사님께서는 최근 재택근무를 하시면서 수면 시간을 규칙적으로 하셨나요?
일단은 다음날 출근을 안 한다는 생각을 하니까 조금 늦게 잠이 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음날까지도 피곤하고 좀 많이 영향을 받고는 했어요.
네, 이렇게 규칙적이지 않은 생활을 하다 보면 점점 몸이 늘어지게 되고 무기력해질 수 있는데요. 수면 시간과 기상 시간만 규칙적으로 해도 코로나 블루 극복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가족 친구와 안부 주고받기인데요. 주사님은 가족 친구분들과 얼마나 자주 소통하고 지내시나요?
일단 코로나19 터지기 전에는 집에도 많이 가고 친구들도 많이 봐가지고 좀 연락을 많이 안 했는데 코로나19 터지고 집에도 자주 못 가고 친구들 자주 못 보다 보니까 좀 혼자서 많이 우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우울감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 연락을 더 자주 하는 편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이렇게 모임이나 약속 잡기가 어려워져 잘 만나지 못하는 가족 친구들에게 전화로 안부를 묻거나 SNS를 통해서 자주 연락만 해도 우울감이 많이 사라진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홈트레이닝을 하는 건데요. 집에만 있게 되면 운동 부족이 되기가 쉽다고 해요. 집 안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계단 오르내리기, 홈트레이닝을 하는 습관도 길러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코로나 블루를 극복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혹시 주사님이 추천해 주실 만한 코로나 블루 극복 방법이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는 제일 좋은 방법은 이 집에서 할 수 있는 취미 생활을 만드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이제 앞에서 말씀해 주셨던 홈트레이닝을 한다거나 아니면 그림 그리기, 뭐 요리를 하거나 공예 등 이런 여러 가지 집에서 직접 하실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하시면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코로나 블루를 극복하는 방법을 소개해 주셨는데요. 혹시 선생님께서 평소에 실천하시는 코로나 블루 극복 방법 같은 게 따로 있을까요?
네, 저는 주로 퇴근을 하고 집에서 홈트레이닝을 하는데요. 요즘 유튜브에 다양한 홈트레이닝 콘텐츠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제가 평소에 해보고 싶었던 운동 영상을 보면서 운동을 하는 편입니다. 주사님께서는 요즘 하시는 활동이나 취미가 있을까요?
저도 홈트레이닝을 주로 하고 있고요. 요즘에 밖에서 외식을 못 하다 보니까 집에서 요리를 많이 해먹는 편인데 요리하면서 주로 스트레스를 풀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하셨던 요리가 뭐가 있을까요?
가장 기억에 남는 음식은 파스타인 것 같아요. 네.
요리 실력이 많이 늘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조금 늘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요리하시면서 늘은 실력으로 나중에 코로나 해제 이후 친구분들께 요리 한번 대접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네. 저희 센터는 여러분들께 항상 열려 있고요. 심각한 정신질환이나 우울증 앓고 계신 분 말고도 자기 자신의 마음 건강이 궁금하신 분들도 마음 편하게 찾아주셨으면 합니다.
네. 지금까지 안성시 정신건강복지센터에 함께 알아봤는데요. 정신질환과 코로나19 그리고 수해 등 각종 피해로 인한 우울증이나 정신적인 피해로 고통을 겪고 계신 안성 시민분들께서는 부담 없이 방문하시길 바랍니다.
힘든 시기 이겨냅시다.
우리 함께 이겨냅시다.